야, 소리가 달라요.
어, 소리가 달라. 그리고 정타야.
이야,
우와, 백사십사 캐리.
그러니까 소리가 묵직해.
백육십이 나오네요. 이렇게 해도.
그러니까요. 어.
야, 칠 번 백육십이면
이야.
아니, 소리가 소리가 틀리는데?
캐리가 어, 다르지?
어.
그러니까 이 스크린에 거의 뭐 빵꾸가 나는 소리가 들릴 정도로 강하게 맞습니다.
음.
드라이버는 좀 이렇게 백스윙을 할 때 비교적 이렇게 수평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가는 건데, 아이언은, 아이언은 좀 더 이걸 왼 어깨를 눌러서 이 위로 이렇게.
음. 음. 여기서 이렇게 밑에서 밑에서
예, 예, 그렇죠.
지렛대 작
그렇죠. 예, 예.
위로 어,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body turning 스윙하고 아이언하고 비슷하고, 드라이버는 좀 더 어깨 턴, shoulder turn, 에스티에 좀 더 가까울수록 잘 치는 거고, 아이언은 지금 비티에 가까울수록 더 잘 치는 거죠.
shoulder turn.
음.
이해 가셨나요? 자, 그러면은 드라이버 한번 해보세요.
예, 예.
그러면 이렇게.
드라이버는
예, 드라이버. 예. 예, 이렇게 가는 거고. 예.
음.
그 다음에 만약에 아이언을 간다 그러면 바로 올라, 여기서 다시 한번, 예, 드라이버 한번 가보시고, 이렇게. 예, 수평으로 밀고, 예, 이렇게.
드라이버는
음.
이게 에스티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아이언은 좀 더 비티에 가까운 백스윙 할수록 좋겠죠. 위로 올려서 한번 백스윙 해보세요. 예, 이렇게.
음.
이렇게 비티에 가까운 백스윙을 해야 아이언은 더 내려맞는 거예요. 이해 가셨죠?
음, 예, 예,
차이를 아시겠죠? 예. 그럼 내려치기가 좋잖아요.
아, 느낌이.
예, 어떠세요?
예, 예, 아, 보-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무슨 차이인지 아시겠죠?
예,
예.
그거는 아이언.
예, 아이언, 그 다음에 드라이버.
음,
몸에 딱 익혀.
예, 딱 그냥 몸에 가, 이 딱 감이 와야 돼요. 힘을 어느 방향으로 늘렸다 어떻게 수축하는지. 예. 이게 드라이버. 이거예요.
음,
예. 좀 더 에스티에 가까운 거죠.
아이언,
예. 아이언, 예. 이렇게 가는 거고, 드라이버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시고요.
음,
요게 드라이버 백스윙. 더 쭉. 예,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이게 드라이버 백스윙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느낌이 와.
어, 예.
에스티를 잘하는 사람일수록 드라이버를 잘 칠 거고, 비티를 잘하는 사람일수록 아이언을 잘 칠 거예요. 예.
아니, 요 꼬임이 이렇게 백스윙 top에 딱 가면은 왠지 잘 맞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예, 확실히 다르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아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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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소리가.
어우, 예, 소리 자체가,
이게 골, 골프의
어.
이야,
복음이다, 복음. <laughs> 아, 진짜.
그러네, 복음이네요.
야.
아이언과는 다른 거는 여기서 이렇게 손목을 또 써야 돼요. 이렇게.
아, 예,
손목이 좀 뻣뻣하시거든요. 요걸 쓰셔야 돼요. 이렇게.
아,
요걸, 요걸 안 쓰셔서 지금 더 정교하게 내려 맞을 수가 있는데, 예, 요, 요 탄력성을 좀 더 이용하는 게 좋으세요.
어,
이렇게.
어,
그 왼쪽 어깨 근력에 요걸 좀 더 팔에 이 전완근의 근력을 더 써야 돼요. 이렇게. 예.
예, 비슷해요. 어우, 좀 비슷해요. 예.
약간 뒷땅이 나서 그렇지.
뒷땅이 나서 그렇지 이 타이밍이 맞아요.
어, 캐리가 백삼십이야?
아, 그래요?
예, 예, 예. 점점 늘어날 거예요.
조금 늦은 것 같아요, 가지고.
음.
예.
자, 우와.
요게 눌러서 올라가는 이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올리니까 타이밍을 못 맞추는 거예요.
아,
눌러서 올라가세요. 이렇게. 힌지 코킹을 동시에 이렇게.
백스윙.
코킹하고 힌지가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요 느낌이 있으면서 백스윙을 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아까 그 드라이버 할 때 고무줄로 이렇게 당긴다는 이 느낌을 수평으로 밀잖아요.
네. 네.
얘는 거꾸로 이 밑으로 미는 거예요. 이렇게. 예, 밑으로 이걸 해보세요.
들어와.
오. <laughs> 살살해.
<laughs>
살벌하다.
아, 뛰고 해, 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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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른팔로.
예. 여기서 좀 더, 이, 이쪽은 좀 더 가볍게, 예, 이쪽을 잡으세요. 이렇게. 좀 더, 이렇게.
음.
예, 눌러보세요.
백스윙.
누르면서. 이걸 올리지 마시고 눌러야 돼요. 예, 그렇게. 예.
아, 이런 느낌으로.
예, 예. 누르고, 예.
아, 그러니까 좀 더 쉽게 올라가구나.
예, 누르고, 예, 예. 그게 없는 거예요.
음,
음.
예, 누르고, 예. 근데 여기서 좀 짧게 주시고, 바, 술렁하고 하지 말고 바로 눌러요.
어,
바로 그 자리에서 꺾어 올라가게, 이렇게.
음.
바로. 예.
잘못하면
잠깐만, 우리 마지막.
음.
예, 그렇게. 아니, 요렇게. 예, 그렇죠. 그렇게. 바로.
아, 이거 눌러주니까 바로 착 올라가는구나.
예. 예, 바로 올라가야죠. 그렇게.
저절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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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착 올라가네.
바로 올라가고. 예, 그렇죠.
아,
근데 더 빨리 바로 올려야 되는데 늦어요. 예, 그렇게.
음.
예. 예, 그렇죠. 예. 그럼 그, 예, 눌, 눌러줘야 된다는 거죠.
아, 이게 오른손 올리려는 게 아니라 왼손 눌러, 눌러주니까 올라.
지렛대, 지.
예. 그게 사실은 십 년을 배워도 소용이 없는 게 정확하게 나에게 맞는 걸 배워야 돼요.
그니까, 이게.
예.
아, 또 이렇게.
볼이 너무 왼발에 있어서 그래. 자꾸 드라이버도 그렇고 아이언도 그렇고 왼발에 자꾸 놓으시거든요.
아,
예.
음.
쳐보시고 바로 드세요. 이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맞춰가세요.
어, 잘 맞았다.
이야, 묵직하네요.
잘 맞았어.
이야, 백육십오 미터?
캐리가 백사십이야.
야, 이,
이 뭐지 이거 지금? 아니,
아, 나 저기 칠 번에 백사, 백사십까지만 나와도 만족인데?
칠 번 맞아? <laughs> 캐리가 백사십이야.
아 근데 백육십오 미터?
그러니까 갑자기 왜 이러지? 아, 이거 지금 누가 교수님 계신 거 아니야, 여기 밖에?
아니, 밖에서 누가 서, 서비스로 이렇게 이십 미터씩 더 늘려주는 줄 알아요.
직원이 여기 하는 거, 그런 거 같은데. 아, 제가 토탈 내가 아까 잘, 잘 맞아 백사십이었거든.
레슨을 엄청 받았는데 차도가 없었는데 여기 와서 한두 시간 만에 비거리 방향이 다 좋아지니까 뭔가 이게 기계가 잘못된 거 아니냐.
예, 예,
예.
근데 이 바-, 볼이 맞을 때 소리가 다르거든요.
근데, 한- 그때 팁
예, 저, 저거 봐, 저거 봐.
예.
준 거 한두 개만 이렇게 다 바꿔주시고, 개념만 딱 정리해 주신 거거든.
예. 예, 예.
근데 그것만 가지고도 거리가 막, 어, 그거 가지고 이십 미터씩 막 아이언이 늘어버리니까.
학생이 뛰어나요. 자, one more time.
딱 임팩하는 그 순간에 그 느낌이 좀 묵직한 이런 느낌이 들어요.
예.
근데 아까는 천천히 자꾸 이래 걷어친다는 느낌이 든다 그랬잖아.
예.
그렇지.
아.
오른손으로 자꾸 깔짝깔짝 했는데, 이제는 그냥 뭔가 이렇게 쑥 지나가는 느낌이 딱.
어, 어, 아까 내가 이렇게,
아.
야, 이게 신기하네, 이게.
보실 때에도 다르신가 봐요, 좀.
완전 제, 저는 저의 십여 년을 같이 쳤으니까.
아니, 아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제가 사실 오른팔로만 쳤어요, 이게.
아.
어, 이게 아까 처음에 이제 왼팔 말씀하셨는데, 왼팔을 잘 안 쓰고, 이 오른팔, 오른팔에 힌지 이 힘 가지고를 많이 쳤거든요.
네. 아, 아, 아. 아. 아, 다른데요, 완전히.
네, 들어가는 느낌이 전혀.
들어가는 그 느낌이 완전 다릅니다.
아, 아니,
내가 골프를 칠 땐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걸 못 찾아온 거네요.
아니, 아니, 중간에 아팠어요.
그렇죠.
이게 뭐냐면은 고관절이 아파가지고.
아,
이 오른쪽 이쪽, 이쪽이 아프다 보니까 이, 이쪽을 자꾸 안 쓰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서 이제 힘을, 골프에 이제 힘을 못 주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아, 야,
어, 잘 맞았다.
진짜 이거 타구감이 아주,
오!
와,
<laughs> 어.
너무 좋습니다.
음.
타구감이 좋아.
타구감이 묵직하다랄까?
자, 그럼 아이언 마지막으로.
네,
네 구별할 수 있어야지. 실전에서.
아니, 공의 무게가 훨씬 더 무거워진 느낌이에요.
네네, 맞아.
네, 그 제가 그걸 느끼겠네.
예, 예. 볼을 너무 왼쪽에 놓는 습성이 있으니까 이걸 오른쪽에 놓고 연습하시고, 예.
오른쪽으로.
아이언 한번 쳐보시고.
어, 달라, 달라.
달라요. 완전 다른데요.
임팩트가 달라.
와.
백사십 캐리는 이제 뭐 기본이네.
예. 야, 진짜 이거는 볼 필요도 없네요.
어,
이야.
어,
아, 이거 힘이 약해져 줄 알고 그라파이트 채를 사놨는데 이것도 이거
예.
우창이죠.
어, <laughs> 그 어떻게 하냐 이것도.
스틸 쓰셔도 되실 것 같아요. 이야, 진짜 신기하네요.
어, 네.
어, 이제 내가 신기하네.
와.
내가 어떻게 이런 스윙을 할 수가 있지?
물론 조금 안쪽에 맞았는데 캐리가 뭐 백삼십칠.
예.
이게 안쪽에 만든 건 좀 거리 때문에 그런 건가? 이 쓰는 게?
그, 이게 쓰는 게 조금,
빠, 빨리 고치려면 좀 멀리 쓰면 되네.
조금.
아, 그거는 이제 연습하실 때 오른발을 뒤로 싹 빼고 연습하셔야 돼요.
어, 이렇게.
생크성이기 때문에. 예. 예, 힐에 자꾸 맞는 거거든요. 예, 예, 쳐보세요.
아, 네, 자꾸 왼쪽 공을 또 왼쪽에 두는구나.
예. 예, 오른발, 왜냐면 이 오른 관절이 이, 요, 여기가 부상이 있으셨다 그랬잖아요.
여기 엉덩이.
요게 아프니까 자꾸 일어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어서지 않으려면 뒤로 살짝 빼고 연습을 하면 못 일어서요.
음.
그렇게 해서 연습하시면은 정타가 맞습니다.
어, 어,
예, 쳐보세요. 볼도 살짝 오른쪽에 놓으시고, 예. 오른발 살짝 빼시고, 이렇게 제대로 맞잖아요.
음.
이렇게 정타에.
아,
이거예요. 오!
아!
어떻게, 아, 근데 딱 저기 바뀌네.
야! 기가 막히네요. 세상에 이게, 어, 이야,
야, 이거 뭐 한 시간 만에 완벽하게 해결했네.
그러니까 시- 신기하다.
이야.
아, 지금도 저희 조교 있으신 거 아니죠?
<laughs> 예.
어이,
근데 어떻게 저 진짜 가능해요?
아우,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네.
네, 어, 여기.
근데 실제 한 시간 만에 기적이 일어났는데 어떠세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의 막 백만 원짜리 레슨을 한꺼번에 다 받은 것 같아요.
그렇죠. 백만 원어치를 그냥 한 시간에 받으신 것 같은, 예.
예, 예, 맞아요.
축하한다. 음.
그러니까, 아, 이게 연습을, 연습을 한번 해봐야 되겠어, 이제.
<laughs> 네. 아이고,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아니, 아니, 이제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금방 이제 올해는 재미있는 한 해가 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기- 좀 기대가 되는데, 아직 필드 다음 주부터 이제 나가야 되는데.
예, 예. 예.
다음 주가? 다음, 다음, 다음 주? 다음 주 나가야 되는데.
어, 뭐, 캐리 백사십오, 칠 번 뭐.
무기를 장착하고 이제 나갈 수 있게 됐어.
예, 편안하게 치실 것 같은데, 이렇게 나오면.
음. 아유, 지금.
그래서 필드에서나 연습장에서 내가 생크성이 나거나 자꾸 힐 쪽에 맞는다 그러면 딱 공 하나만 뒤로 싹 빼세요.
네. 네.
그럼 내가 이 허리가, 이 허리가 유연하지 않아서 이 펴지는 건 도저히 이건 어떻게 할 수 없고 별도로 이제 필라테스를 받으셔야 되는데, 당장 볼은 맞아야 되니까 공 하나만 살짝 뒤로 빼고 연습하시면은 이 고관절이 유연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볼을 정확하게 정타에 치고 나갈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립, 그립, 볼위치, 다리.
그렇죠. 예. 그렇죠.